자, 마이크 좀.
안녕하십니까. 어, 가수 K2 김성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렇게 오늘 귀한 자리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네. 어, 저 얼마 전에 제가 뭐 근황올림픽이라든지 뭐 거리 노래방 이런 유튜브, 저는 사실 옛날 사람이라서 그런 유튜브 문화 잘 모르는데 어, 댓글들이 이렇게 많이 달리고 조회수가 이렇게 한, 뭐 한 하루 이틀 사이에 막 몇십만씩 나오고 그러는데 딱 두 가지 보고 확 눈물이 터진 건데, 한 댓글은 제가 저를 기억해 주시네요 그런 어떤 답글 같은 걸 썼었는데 어떻게 잊을 수가 있습니까? 제 인생에서 K2를 빼면은 몇 년이 날아가는 겁니까?
오, 그렇죠.
그렇게 말씀해 주신 분이랑 형님 돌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을 듣는데 갑자기 눈물이 확 댓글들, 댓글들이 읽다가 많이 눈물을 흘렸었습니다.
오. 예, 그때.
감동을 받아서. 네.